자, 오늘은 이 쉐이크 볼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, 이 쉐이크 볼을 활용해서 제가 이 주 동안 제 몸에 실험을 해본 건강 스무디, 살 빠지는 스무디, 살은 빠지지만 피부는 여전히 탱탱하게 유지할 수 있는 레시피 두 개 알려드릴게요. 우선 이 쉐이크 볼은 안에 이런 장치가 들어있어서 믹서기가 없는 상태에서도 스무디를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. 자, 그리고 대망의 아보카도 우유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바나나까지 먹기에 좀 헤비하다 싶을 때는 아보카도 우유를, 저는 아침에는 바나나 스무디 만들어 먹고 저녁에는 아보카도 우유를 만들어 먹었어요. 아보카도를 최대한 작게 썰어주면 됩니다. 그래야 잘 섞여요. 아보카도가 건강한 불포화 지방산이 너무 많고 과일 중에서도 영양소가 뛰어나서 노화 방지, 항암 효과, 세포 재생, 피부를 반짝반짝하게 만들어주는, 윤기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. 믹서기로 갈 때는 이것보다 크게 썰어도 상관없지만 지금 이 쉐이커 볼을 활용해서 믹서기 없이 아보카도 우유를 만들 거기 때문에 작게 썰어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아보카도 하나를 다 넣었고 여기에 피넛버터 한 스푼을 넣을 거예요. 피넛버터 구매하실 때는 유기농 피넛이 팔십오 퍼센트 이상 되어 있는 것인지 확인을 하고 꼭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식물성 밀크를 원하는 만큼 넣고 자, 흔들어 볼게요. 살짝살짝씩 씹히는 아보카도 맛이랑 피넛버터 고소한 맛 정말 맛있어요. 꼭 만들어 먹어보세요. 이렇게 하루 두 번씩 아보카도를 이 주 동안 먹었답니다.
자, 이번에도 믹서기 없이 반짝반짝 스무디 만들기. 보통 아보카도 한 개, 바나나 한 개, 키위 한 개 이렇게 넣는데 영상에서는 키위 없이 바나나, 아보카도만 활용했어요. 키위 있으시면은 같이 넣으시면 더 맛있어요. 아보카도가 완벽하게 익었죠? 정말 완벽하게 피부에 좋을 거예요. 아보카도를 최대한 작게 썰어서 바나나랑 쉐이커 통에 넣습니다. 영상에서 나오는 것보다 바나나를 더 잘게 썰어주시면 좋아요. 그리고 아까 전에 키위 대신에 석류즙을 넣어서 뚜껑을 닫고 섞어주기만 했습니다. 키위를 넣었다면 일반 식물성 밀크를 넣거나 물 넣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바나나, 아보카도, 비타민 주스가 완성이 됐어요. 아침 식사로 너무 좋고요. 이 주 마셔보시면 피부 달라지는 것 바로 느끼실 거예요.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그리고 토마토 넣어도 정말 잘 으깨지더라고요. 토마토 바나나 주스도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여름도 다가오고 하니까 저는 이렇게 스무디 루틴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예정입니다.